혹시 이게 블루투스 연결 가능해요?
아, 이거 연결 안 돼요.
안 되죠.
근데 와이파이 가능해요.
이게 누가 봐도 안 되는 제품이잖아요.
자외선 차단 가능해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네.
근데 자외선을 이렇게 받았을 때는 얘를 이렇게 한번 싹 밀을 수 있죠.
질문해 주세요.
저부터 할게요, 질문.
한번 해봐요.
혹시 이게 보통 초록색인가요?
아니요. 맞아요.
이거는 초록색이에요.
안 나와, 안 나와.
목욕탕에서 많이 쓰는 거예요?
맞아요.
아, 맞나? 아, 안 나와.
됐다, 됐다, 됐다.
우와, 대박.
아니, 목욕탕에서 안 쓰는데?
그냥 몸에 쓸 때 아파요?
아파요.
세게 하면 아프지.
세게 하면
세게 하면 아파.
확실해, 확실해.
네,
저희 정답 바로 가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때밀이.
맞아요.
정답.
아, 그거 때밀이야? 나 손 따오는 줄?
진짜 대단하다.
방수에다가
나도 수건인 줄 알았어.
빨래 안 되고.
아, 수건 아니었구나.
아, 맞춘 거 진짜 대단해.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생각보다 쉬운데?
C팀 1점 획득했고요.
나 이거 수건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저도.
나도. 마지막 T팀 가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Let's go.
아, 질문을 좀 헷갈리게 해야 되겠다, 이제.
보여드릴까요? 오케이.
우와, 이거 진짜 어렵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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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봤어요?
가볼까요?
네. 시작.
저 질문 하나 있어요.
안 팔아요.
이거 안 팔아 보면은 이거 잠 때릴 때 아파요?
안 팔아요?
너무 아프죠?
때릴 때 멍들어요.
멍들어요.
사람을 때릴 때?
혹시 이거 좋아해요?
네, 많이 좋아해요.
많이 써요?
많이 써요.
혹시 어떨 때 쓰세요?
저는 안 써요.
아니, 거기부터 좀 통일을 시켜주세요. 누구는 안 쓰고 누구는 쓴다고 하니까.
같이 쓰자. 써요, 써요.
어떨 때 자주 쓰는 제품인가요?
슬프고 우울할 때 많이 써요.
아, 근데 그럴 수 있어, 근데.
그럴 수 있어.
예.
그럴 수도 있겠다.
약간 깨끗한 편인가요?
더러울 때도 있긴 해요.
혹시 방수 되는 제품이에요?
방수는 안 돼요.
방수 안 되죠.
방수 안 돼.
방수 되거든요.
안 돼가 같은데.
그럼 이걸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나요?
아니, 저 많이 썼어요.
많이 썼어요?
네.
충전 한 번 하면 언제까지 가요, 혹시?
이거 충전 안 돼요. 충전 안 돼요.
충전 안 돼요.
안 돼요?
충전 안 돼요.
혹시 이거 만약에 어디 나갈 때 패션 그 아이템으로 가능해요?
당연하죠.
패션 아이템으로.
당연하죠.
그러면은 다음 공항 패션 철러 할 수 있어요?
약속해야 돼요. 약속.
약속해야 돼.
나는 할 수 있어요.
약속.
하기로.
진짜 하기로?
하기로.
오케이.
알겠습니다.
가격대는요?
가격대 한 6, 70만 원대?
70만 원.
되게 고가네요.
와.
무슨 이유로 그렇게 비싼 거예요?
슬프고 우울할 때 약간 좀 행복하게 해주거든요.
행복하게 해준다고요?
행복이 원래 비싸요.
그럼 집에 몇 개 정도 있어요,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한 방.
저는 3개 있어요.
하긴 철러는 공항 패션 때 써야 되니까.
무슨 색으로 할 거예요, 그때 공항 패션 때?
빨간색.
빨간색.
검정색 한 개 더 좋은데. 검정색.
이걸 사용하면 좋은 점이 뭘까요, 우리한테?
다른 사람 소리가 안 들려요.
안 들리긴 하다. 안 들리잖아. 그치? 안 들리긴 하다. 안 들리긴 하다.
설마 그건가?
알러지 없죠?
알러지요?
알러지요?
알러지 전혀 없죠.
아니, 상의 타임, 상의.
상의 타임?
아니, 좀 맞출 수 있게 한 번쯤 해줘야지, 좀 몇 번. 얼만큼 오래 쓸 수 있나요?
그 쿠팡에 리뷰 보면 알 수 있어요.
근데 그거 쓰면 가끔씩 거품 잘 없어졌는지 않는지가 좀 잘 모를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
저는 잘 생긴 것
저는 보통 안
그런 거 있어요?
같아요.
맥주에?
약간 좀 불안해지더라고요. 그거 쓰면 아, 이게 제가 진짜 잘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를.
그래서 가끔 소리를 들어야 알 것 같아요.
여러 명에서 사용 가능해요.
아, 당연하죠.
그럼 워터파크에 가면 이걸 쓸 수 있을까요, 그러면?
쓸 수 있겠죠. 네, 쓸 수 있죠.
와, 진짜 멋있겠다. 아, 혹시 이거 보호 잘 돼요? 이걸 차고 있으면?
보호 잘 되죠.
보호?
우리도 아까 한 이쯤 정도의 느낌에서 맞춘 거야.
맞아, 맞아. 이 정도면 맞출 수 있어.
동그란 거.
혹시 이걸 하면은 뜨거운 거가 좋은가요? 차가운 게 좋은가요?
미지근한 게 좋아요.
미지근한 게 좋아요.
그러면 그걸 할 필요가 없는데?
아, 어렵다.
자, 질문 하나씩 하시고 정답 갈게요.
진짜 많이 힌트 줬다, 솔직히.
샤워할 때 쓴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쓸 수도 있긴 한데.
샤워할 때 쓰는 거 아니고.
쓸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물에다가 쓰는 건데.
거품인데 샤워가 아니야. 그럼 어디라고 생각해?
아니, 질문해, 질문.
비누인가?
이거
자, 질문 5초 드릴게요.
정답이 뭐예요?
네?
정답은 2분 뒤에 공개할게요.
아, 뭐지?
자, 탈락! B팀은 탈락입니다.
정답을 모르시는
뭐였어요?
밤에 공항 패션?
아,
철로 빨간색 공항 패션 기대할게요.
나도
고무장갑이었어.
고무장갑.
자, 이번 게임에서 점수를 획득한 N팀, C팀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 코너로 넘어가 볼까요?
네.
좋아요.
자, 벌써 마지막 코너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MC를 맡게 되었는데요. 먼저 지금까지 열심히 진행해주는 우리 태일 씨.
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
이번 싱가포르 콘서트도 멋지게 마무리하셨는데요. 어떤 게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태일 씨.
정말 싱가포르에도 그렇고 해외의 팬분들을 오랜만에 또 만나게 됐는데 그 부분이 가장 인상 깊었죠. 계속 뭐 대면으로 만나지 못하다가 이번 공연을 통해서 만나게 돼서 너무 즐거웠고 시즈니들도 기뻐했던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
좋네요.
감사합니다. 덕훈 씨는 며칠 전에 태일 씨와 함께한 Rainy Day가 발매되었잖아요.
예.
노래 정말 좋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노래 발매한 소감이 어떠셨나요?
첫 번째 제가 뭐 작업한 작품 나왔거든요. 그래서 엄청 기쁘고 또 약간 설레요. 네.
그 랩 파트를 양양이 또 했다면서요.
맞아요, 맞아요.
와.
랩 파트.
노래 킬링 파트 같은 데 있어요?
킬링 파트 제 생각에는 딱 그 첫 번째 나오는 한마디.
오, 뭐예요?
Falling down all night 이거.
어이.
이거 계속 반복 반복 계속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재민 씨는 요즘 사진 많이 <laughs> 찍으시는 것 같은데 사진 찍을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가 뭐예요?
카메라가 좋아야 돼요.
카메라가 좋아야 돼.
카메라가 좋으면 다다.
네.
라는 얘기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번 코너는 바로 몸으로 말해요입니다.
오, 몸으로 말해요.
몸으로 말해요. 간단하죠?
네.
네.
골든벨 문제에 도전할 수 있는 팀이 정해질 텐데요. 과연 어느 팀이 그 기회를 차지할지 기대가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좋아요.
네. N팀부터 나가세요.
다 같이 나가면 되나요?
네. 시간은 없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자, 시작.
수영. 파도.
파도 있고 수영 하나. 수영 파도.
아, 이거 좀 어렵게 하다.
스노클링.
아, 바다, 바다.
정답.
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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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택배. 택배.
가방, 가방, 가방. 결제. 아, 가방, 가방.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서핑,
예, 예. 쇼핑 줄 알고.
아, 이게 한 명씩 해? 네?
얼굴?
예.
오, 맞아?
오, 정답.
런쥔이.
귀여워.
런쥔이 많이 먹는 거.
라면.
라면. 아, 마라샹궈.
마라탕.
짜장면.
꼬바로. 짜장면. 맵다.
마파두부.
있잖아, 내가 좋아하는 거.
맵다, 덥다.
맵다. 신라면.
다 나왔는데.
바로 답답하지.
그거 빼고 다 나왔어.
어떻게 모르지?
그거 아니야?
안성탕면.
마라탕.
방금
방금 얘기했어.
마라탕.
아니,
아니야.
헛고.
아, 훠궈야?
예. 다이빙?
몇 문제였지?
네 개.
네, N팀은 4개 맞췄습니다.
네.
사람 안 바꿔도 되죠?
런쥔이가 그러면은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런쥔이가 좋아하는 야, 진짜 런쥔아 보여주자.
랜덤.
우리의 호흡을 보여주자.
시작.
어? 사과? 사과, 파인애플, 배,
사과치고 너무 크다.
메론, 수박. 그래. 그 눈치. 어지러워. 버퍼링. 이거 눈, 동공.
라식, 라식.
동공지진. 동공지진.
오.
생일 케이크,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해. 콘서트 NCT 응원봉.
패스.
이거 진짜 어렵다.
패스 있어요?
어? 이거 게임, 비행기. 이륙. 드럼.
드럼.
어?
드럼, 드럼, 드럼.
드럼스틱? 드럼. 드럼통?
드론 아니야?
드럼.
맞아, 맞아, 맞아.
아, 드론, 드론.
그래, 맞아, 맞아.
잘자, 꿈 꿔, 꿈.
슬로우 모션.
아, 잠만보. 잘자. 베개. 나무늘보, 나무늘보. 새, 독수리. 딱따구리, 뭐냐, 말하는 애. 말하는 애 뭐야, 걔?
앵.
기억이 안 나.
앵.
말하는 애. 앵무새, 앵무새.
그렇지.
오. 패스한 거 다시 도전해봐. 패스한 거. 라면. 국수.
이거 어렵다.
모르겠어, 이건 진짜.
괜찮아. 한 글자씩, 한 글자씩. 맛있어. 매워.
아, 민트 초코를 어떻게 해?
샤준 얘기해요, 샤준. 샤준.
말하면 안 돼.
말하면 안 되지.
아, 그렇네.
민트 초코 빼고 다 맞췄습니다.
와, 잘했다.
와.
그럼 마지막 팀 나오세요.
우리가 내가 봤을 때 이겼어.
철로 가야 돼.
갈게요. 시작.
뭐야? 해.
달.
달.
눈치.
널 봐.
그 눈싸움.
와, 대단하다.
잘하는데.
결제. 돈.
헐.
공용. 아, 이거 어렵다. 공용. 박, 그, 박.
와우, 대박이다.
자연. 바다. 나무. 숲. 서울숲.
자유.
서울숲.
패스, 패스. 일단 패스.
와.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
양양? 양양을 반 양?
좋아. 패스.
이거 왜요?
패스.
와.
이거 설명하기 너무 어려워.
끝. 아니야, 그 전걸 해야 돼.
네, 전거 해야겠네.
해야 돼.
우리 문제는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메아리?
뮤지컬. 스카이다이빙? 아니야? 아닌데? 이거 뭐지?
아, 타이타닉.
이거.
아, 이거 어렵다.
뱃살. 뭐야?
<laughs> 설명 잘하고 있어.
어, 맞아. 너무 잘한다. 순대, 순대. 내장?
곱창.
곱창. 와. 잘한다.
아, 춤 뭐였지? 기억이 안 나.
우와.
그 춤추는 이거 뭐였지?
끝났습니다.
소방. 소방.
그러면 민트 초코랑 소반차 빼고 다 맞췄네?
민트 초코를 어떻게 설명해?
소만치 안무 뭐였지?
그러면 C랑 D가 논점이었기 때문에 1점씩 드립니다. 그리고 N팀 열심히 했으니까 3점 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열심히 하세요.
알겠습니다. MC 마음이죠.
MC 마음이죠.
Let's do it.
와, 정말 다들 표현력이 엄청나시네요. 고생하셨습니다.
칭찬 고마워요.
그럼 이번 코너 점수까지 합산한 최종 점수는
와, 떨려 떨려.
N팀이 가장 많은 점수를 획득하여 오늘 특집 시티골든벨 도전자는 N팀으로.
잠깐만, 지금 MC님도 NT 남 아닐까요?
아, 저는 아니에요.
아, 이러시면 안 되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축하해.
C팀이 가장 많은 점수를 획득하여 여름 특집 시티골든벨 도전자는 C팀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네, C팀 최고 점수팀으로 골든벨 문제에 도전하게 되었는데요. 골든벨 도전하는 각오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잘 맞게 왔는데 마무리까지 우리 우등 학생답게 끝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야야 씨.
네, 제가 팀 안 바뀐 게 다행이었어요.
네.
축하해.
빠밤빰 빠밤빰.
그러면 C팀 꼭 골든벨 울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시티골든벨 중 문제 하나를 선택해주세요.
세 명에서 하나를 정하면 되나요? 뭘로 할까?
C?
C?
네.
그래.
C 문제를 골라주셨는데요. 골든벨 향한 C 문제 드리겠습니다. 다음 사진은 NCT 뮤비의 일부로 캡처한 사진입니다. 사진을 보고 해당 뮤비를 맞춰주세요.
너무 쉽지.
너무 쉽지.
아, 쭉쭉쭉 다 해야 되는 거예요?
1번부터 맞춰야 돼요? 아, 오케이. 처음에 19th Love.
이게 왜 90s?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Glitch Mode인가?
나 4번만 알아.
2번은 Seven Sense.
아? 아니야.
아니야.
는
아니야, 세 번은 뭐야?
나 4번은
4번은
아, 3번 Simon Says 아니야?
아닌 거 같아.
4번은 뷰티풀 형.
근데 혹시 색깔도 막 흑백으로 바꾸고 이런 게 있어요? 그런 거 없죠?
4번 진짜 그냥 아니, 2번이 Go인 것 같은데.
Go 아니야? 이거. 2번은 아니야.
1번 뭐지?
2번 저 사람 마크 형인 것 같아.
마크 같아.
그러니까
아, 야 1번 90s Love 맞네.
그죠?
왜냐면 Dinosaur랑 그 스네이크 저거가 90s Love 그거 아니야?
어, 맞아. 맞아. 두 번째는 Take Off 같아.
아니야.
2번은 진짜 Seven Sense 같아.
아니야, Seven Sense 아니야. 진짜 아니야.
좀 가까이서 봐도 돼요? 3번만 좀. 아! 야, 이거 유니버스다, 3번. 3번 유니버스다.
어, 진짜요?
유니버스 그 각자 가면 썼을 때 아니야?
2번은 Reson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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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시작할 때
3번이 지금 문제인데
유니버스 같아. 왜냐면은 가면 한 명씩 쓰는 그거 있잖아. 그 가면 같아. Resonance 스펠링 맞아?
맞아요, 맞아요.
봐봐요.
맞아. Univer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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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iverse.
Universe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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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거 같아.
네, 됐어요.
됐다.
네, 정답을 다 찍어주시면 하나, 둘, 셋에 맞죠? 화이트보드를 들어주세요.
네.
갈게요. 하나, 둘, 셋.
빠밤빰 빠밤빰 빠밤.
Let's go.
1번
90s Love, 2번 Resonance, 3번 Universe, 4번 Beautiful.
번째는?
네, 정답을 찍어주셨는데요. 이번 여름 특집 시티골든의 골든벨을 올릴 수 있을지 기대가 됐는데요. C팀의 도전이 성공했을지 지금 바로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제발. 오케이, 첫 번째 맞았어. 90s Love. 자,
다이노소.
그러면
2번 Resonance.
와. 내가 참
맨
마크 형도 맞았어.
아, 그거. 아, 이때 기억나.
3번 Universe인지.
제발 Universe 알아. 아니면 안 되는데.
네.
와, 역시. 맞았어.
되게 어디?
가면 맞아, 여기였어, 여기 저거.
그거 누구였어요?
그러면 4번.
와.
와, 어떻게 뷰티풀을 어떻게 알았어?
어디야?
거기였어.
아, 흑백이 어디 나와?
아까 다리 다리밖에 안
흑백이 아니야. 다리를
그래서
대단하다. 진짜 대단하다.
도로였거든.
와, C팀 정말 축하드립니다. 골든벨 울리신 소감이
이렇게 커?
빠밤 빰 빠밤.
네, C팀이 정말 정말 압도적으로 오늘 경기 이겼는데요. 소감 어때요?
일단 상품이 너무 기대가 돼요.
그러네요.
태일이 형이 상품이 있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네.
상품? 이렇게 시티골든벨 시즌2 해봤는데 시즌3 나왔으면 좋겠네요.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또 런쥔 씨랑 야얀 씨 어땠어요?
저는 오늘 일단 우리가 우승할 거라고 상상을 많이 했었고요. 그래서 저는 놀랍지도 않고 놀란 척 한 거고 앞으로도 우리의 두뇌를 더 많이 써가지고 더 많은 문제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야얀 씨.
네, 오늘 너무 재미있어서 나중에도 같이 시즌 3 참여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제가.
꼭 나가길 바랍니다.
혹시 저희 이거 벨 안 주시나요?
벨은 네, 이따가 드리겠습니다.
벨을 런쥔이가 집에 가져가서 인증샷을 찍어서 보낼 거예요.
좋아요, 좋아요.
네, C팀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리고요. 자, 그럼 여름 특집 시티골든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티
골든!